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10월달 호랑이띠 분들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9월, 8월달에는 어떤 좋은 일 많으셨나요? 어떻든 자, 9월달에도 좋은 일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 신화타로는 9월달 호랑이띠 분들 어떤 메시지가 나올까요? 뽑았습니다. 조언으로 9월달 호랑이띠 분들 조언 보겠습니다. 심리는 9월달 호랑이띠 분들 심리 어떤 심리가 나올까요? 한 장 뽑았습니다. 오쇼젠으로 명상 9월달 호랑이띠 분들 명상 하나 뽑았습니다. 9월달 호랑이띠 분들 힐링의 컬러 자, 뽑았습니다. 그리고 메시지, 소울의 메시지 9월달 호랑이띠 분들 소울의 메시지 한 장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9월달 호랑이띠 분들 그리스 신화타로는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나인 펜타클이 나왔어요. 9월달에 결실을 맺을까요? 겨울에 지금 주변 환경도 굉장히 좋죠. 포도 결실에 펜타클 9가 쌓여 있어서 다이달로스가 굉장히 월계관을 쓰고 행복해해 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정말 타로 카드처럼 호랑이띠 분들 9월달에는 노력의 결실에 이렇게 정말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우리가 조심할 게 더 중요하죠. 조언 보겠습니다. 아, 조언은 시지시프가 돌을 메고 돌산을 오르고 있죠. 별자리 보겠습니다. 사자자리 태양의 천칭에 이제 토성이 나왔죠. 사자자리는 굉장히 자기 폼생 폼사잖아요. 사자 동물의 왕 사자잖아요. 그리고 염소자리 토생은 좀 느려지는 거죠. 근데 올라가면서 민들레가 있죠. 희망을 못 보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저는 이게 나올 때 너무 자존심을 내세워서 고생한다 이렇게 봐드리거든요. 너무 자존심을 내세우지 말고 적당한 선에 타협하면 타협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심리 보겠습니다. 9월달 호랑이띠 분들 심리. 아, 그레이트. 창조가 나왔어요. 창조는 굉장히 위대한 거죠. 남이 못한 달란트, 나의 잠재해 있는 뭐 능력이 어떤 건지 잠재의식 나의 실력을 한번 발휘해 보시든가. 내 이 나이에 뭘 하긴, 이 나이라면 이제 가장 늦었다 할 때가 빠른 거죠. 그때 지금 뭐 어제 인터넷에서도 봤죠. 80 넘으신 분이 뭐 강원도인가 뭐 그림을 굉장히 잘 그리셨더라고. 어떤 취미 내가 못한 것을 한번 창조해 보시는 9월달로 한번 보내보세요. 명상 보겠습니다. 9월달 호랑이띠 분들 명상. 아, 존재가 나왔죠. 존재.
아, 나의 존재, 나는 소중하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살피고 나를 소중히 여기고 나 자신을 위해서 발전하는 이런 명상이 나왔죠. 항상 이제 나를 챙기고 내가 있어야 남도 존재하는 거니까 나를 항상 사랑하고 나의 몸에, 고생한 몸에 맛있는 보양식, 운동 이런 것도 해줘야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컬러 보겠습니다. 9월달 호랑이띠 분들 컬러는 도시의 세련된 은색이 나왔죠. 도시의 차도녀 같은 쌀쌀한 세련됐지만 어떻든 이 은색이 나와서 이런 컬러로 음식, 소품, 힐링 이런 컬러로 해보시면 어떨까. 어떻든 은색이 도시의 차도녀 색깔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명상, 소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소울의 메시지는 트래블, 여행을 떠나라고 나왔어요. 호랑이띠 분들이 바쁘게 사셨나요? 올해 임인년 호랑이가 주인공이잖아요. 어떻든 여행을 떠나라 나왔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상에서 벗어나세요. 낯선 곳에서 새로운 소울 에너지가 생깁니다. 여행을 떠나라. 여행을 떠날 좀 바쁘고 떠날 처지가 안 되면 근교 가까운 거리 공원이라든가 이런 데 산책이라도 해보면 어떨까 봐드릴게요. 자, 호랑이띠 분들 9월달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펜타클 9가 나와서 다이달로스가 펜타클 돈을 쌓아놓고 월계관을 쓰고 주변 환경도 산에 배산임수에 머루 포도가 주렁주렁 달려있고 환경 좋고 정말 타로 카드처럼 대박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조언은 시지시프가 너무 자존심을 내세우다 보면 이 돌짐을 지고 올라가야 되죠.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해도 좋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심리에서도 창조하라 나왔죠. 끊임없이 개발, 노력, 자기개발, 부단한 이런 것처럼 해보면 어떨까. 이 나이에 뭘 하냐 하지 마시고 새로운 도전, 창작을 한번 도전해 연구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명상도 이제 존재 가치가 나왔죠. 존재 가치가 나와서 나의 존재를 드러내고 나의 존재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날이 있을까요? 어떻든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 보세요. 컬러는 이제 은색 세련된 컬러가 나왔죠. 세련된 도시의 세련된 은색이 나와서 음식물, 소품 이런 컬러로 힐링해 보시면 어떨까 나왔습니다. 그리고 소울의 메시지도 여행을 떠나라 나왔어요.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어디에 그 카드 회사의 이 광고 카피가 굉장히 대박을 쳤죠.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열심히 일하고 여행도 떠나고 하면 어떨까요? 자, 9월달 호랑이띠 분들 저기 타로 카드 힐링 봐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고 대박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